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다예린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네. 이렇게 야외 무대에 이렇게 오면 정말 사진 촬영하러 오신 팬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이럴 때 좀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게 막 안무하고 막 이러다 보면 머리카락이 가리고 막 눈 감고 있고 이런 사진 많죠?
네, 저희 춤이 특히 많다고 들었어요.
네.
네네네. 이제 과격한 춤이 되게 많은데 네, 이제 팬분들이 그래도 거기 중에서도 예쁜 사진 잘 골라서 올려주시더라고요.
안무가 과격하니까. 예쁜 사진 골라주시는군요. 그러다가 또 흑역사가 또 탄생하기도 하잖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그래서 특별히 여기 와 계신 분들을 위해서 포토타임을 잠깐만 가져보겠습니다. 제가 세 번에 걸쳐서 신호를 드릴게요. 자, 깜찍함, 깜찍함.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cutie sexy, cutie sexy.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여러분, 발랄함 선사해드릴게요. 발랄함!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특별히 시간 드렸으니까 꼭 예쁜 사진으로 많이 업로드 부탁드립니다. 네. 음원 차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쟁쟁한 가수들이 그렇게 컴백을 했는데도 러시안 룰렛이 진짜 오래 있어요, 차트에.
깜짝 놀랐어요. 계속 있으니까 우리 노래 굉장히 좋아해 주시나 보다 생각하고 너무 좋게
네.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한 남겨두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레드벨벳 많이 사랑해달라는 인사와 함께 네, 앞으로의 계획도 한 분이 밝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벨벳 데뷔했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으면서 너무 행복하게 활동했는데요. 다음 활동 방법도 열심히 준비해서 나올 테니까요. 다음 활동도 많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 레드벨벳 사랑해주세요.
지금 바람이 너무 거세게 불고 있는데 이때 찍은 사진을 쓰지 마요, 여러분. 약속한 거예요, 그렇죠? 자, 레드벨벳.